해가지고 지금 어디 가는 어디 가는지 알려주세요.
네. 어, 저희는 지금 어, 공덕역에 있는 서울시 자원봉사센터에 가고 있습니다. 청바지 백팔십 벌 정도를 이제 수거된 거를 저희가 찾으러 가는 길입니다.
우리 프로젝트 이름도 알려주세요. 나 아직도 대굴대굴 잘 설명 잘 못해요.
저희의 어 알겠어요. 저희의 프로젝트는 대굴대굴 프로젝트입니다. 데님, 구두, recycle 뭐 요런 느낌인데요. 이제 하여간 대굴대굴 <laughs> 굴러간다. 굴르는 그런 자, 순환, recycle. 하여간 데님.
하여간이라뇨.
그러면 마침내 데님.
네.
네. 마침내 저희는 데님 대굴대굴. 여러분 다 같이 그러면 say 대굴대굴. <laughs> 대굴.
술을 네 대굴 네. 네.
어, 여기가 서울시 자원봉사센터 창고라고 합니다. 박스가 왜 이렇게 많아요? 우와. 대굴대굴 청바지 만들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렇게 여러 기관에서 지금 주셨어요.
아, 근데 해체는 안 된 건가?
다 했어요. 해체 다 됐어요.
아, 다 된 거예요? 아, 네네. 다 해체를 하셨네.
네.
오, 이렇게 다 해체가 되어 있습니다.
여기에 다
이거는 개인분이 직접 디엠으로 문의를 주셔가지고 찾아오셔서 기부를 해주신 청바지.
오, 세상에 이렇게 좋으신 분들이 참 많아요.
그니까.
네.
저희가 목표가 이백 개이긴 했는데 지금 백육십칠 개가 모였어요. 지금 홍보를 좀 더 많이 했었으면 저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내년에 만약에 하게 되면 더 많이 이렇게 모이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
어, 네. 네. 그랬다. 여기 창고에 들어갈 곳이 없으면 어떻게 하죠?
어, 제가 이고지고서라도 네.
네. 근데 레이가 진짜 잘 들어가긴 하는 것 같아요.
이게 끝이에요. 다 들어가잖아요.
오, 이 대표님이 날랐으니까 제 이따가도 대표님 또 날리면 되겠어요.
신기한 게 대표님 그거 왜, 왜 온 거예요?
제가 이렇게 찍으러 왔지.
화장하러 온 거 같아요.
아니, 이제 놀라면 안 돼서 그렇죠. 저희는 지금 서자봉에서 나와서 장식을 사러 성수동 장식집에 가고 있습니다.
뒤에 한번 찍어주세요. 나 거의 제조기업인 것 같아 지금.
지금 뭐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
제조기업 같아. 뒤가 안 보여.
네.
됐어 됐어.
뭐요?
이렇게 젊은 사람 많은 곳 되게 나 어색해. 어색, 어색해서 젊은 사람 많고 막. 안녕하세요.
네, 제 거는 저기.
머리는 왜 그래요?
어디요?
네.
아, 오늘 안 감았습니다.
빗자루인가?
네. <laughs> 우리 이거, 이거를 이제 저희 신발에 이게 들어가요. 아주 예쁘죠?
아주 예쁘죠?
네.
대표 원래 그런 멘트 안 쓰잖아요.
정말 예쁩니다. 네, 그래서 요거를, 어, 이거를 이제 계속 보게 될 거예요.
에이, 그만하자.
오늘, 아, 그러시면 안 돼요.
대표 되게 되게 가격 후려친 거 아니에요?
맞아요. 천이백 원짜리를 구백 원에 샀습니다. 어? 어? 구백 원 했는데. 이게 단계가 있어. 안 먹히잖아. 어, 했어요. 이제 힘쓰는 일을 해야 돼서요. 응.
힘쓰는 일 하려면
제가
지나가는 사람, 지나가는 사람 백 명을 자꾸 물어봐요. 힘쓰는, 힘쓰는 일을 해야 될 때 누가 해야 될까?
제가요? 아직 사회적 성향으로, 성향상.
대표님 어깨 넓이상.
아, 자, 지금.
괜찮았어요?
바코팀, 바코팀.
아? 괜찮았어요?
어, 지금 쌓이고 있습니다. 그 근력 운동을 하고
진짜, 진짜 한 일 년 만에 움직이는 것 같아. 일 년 만에.
있거든요.
시작해.
음. 충청.
근데 이거 색깔 구분하는 이유는 뭐예요?
아, 이게 좌우를 맞추려고요. 한 사람은 같은 거를 신어야 되니까.
대표님, 우리 여섯 박스 더 있어요.
아,
빨리빨리 하세요, 그냥.
알겠어요. 제가 이제 빠르게.
네.
네. 네, 이거 십, 십, 십.
이게 맞나?
네, 네, 네.
이게, 이게 지금 어느 정도 공정이 된 거예요?
지금 여기 지금 이렇게 장식만 있잖아요. 저희가 저 핫픽스를 붙이고 여기 내일 가져가면 이제 연결을 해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이렇게 싸면 이렇게 조입이 되죠.
겨우 삼분의 일 한 거 이거 지금 실화입니까? 이렇게 어려운 줄 몰랐어요. 서른 켤레가 한 백 켤레 같이 느껴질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진짜 오래 걸리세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, 이거는 티도 안 나네요.
이거는 왜 가내 수공업을 하는 거예요?
이게 좀 의미 있잖아요. 그리고 이게 참
어? 신발은 막 신발은 결국 다 공장에서 하는데
그분들의 간에서 그냥.
대표님의 가내가 아니잖아요 지금.
아, 무슨 소리 끊고 갈게요.
오늘, 오늘까지 몇 개 해야 됩니까?
핏이 없어서 지금 릴스 찍는 거 딱 걸려가지고
네? 릴스 찍는다고 지금, 네? 지금 다 일하고 있는데 지금 막
아, 근데 일
찍고 있었어요. 왜 좀 제 할 일 다 하고 한 건데.
가내 수공.
가내 수공업은 내가 지금 다 한 거 같구만 지금.
조용히 하세요.
네? 대표님, 저 산디과 출신이에요.
아, 맞네. 이거, 이거 예쁘죠? 보고 있는 거예요?
또 어려운 질문 해도 돼요?
네.
우리가 이 청바지 백육십이 벌 아껴서 얼마나 탄소 줄였어요?
끊고 갈게요.
청바, 뭐 청바지 말고도 소재가 그렇게 많은데 왜 굳이 청바지로 이렇게?
네. 청바지가 소재가 많잖아요. 우리 중에 제일 많은 소재잖아요. 너무 좋은 소재인데 이게 버리는 게 아까우니까 좀 얘로 조금 업사이클링 의미도 있지만 뭔가 좋은 취지가 순환되도록 그렇게 저희가 같이 얘기했잖아요. <laughs> 아니 그러면 왜 지금 영상 찍고 계신 거죠? 지금이 몇 시인데 밤낮 없이.
저는 어쨌든 대표님 놀리는 맛에 영상을 찍는 사람이에요. 이십 년 뒤에 흑역사를 내가 만들고 있는 거예요.
그런 흑역사는 필요 없어요.
저 모자도 같이 펀딩 가는 건가요?
댓글 남겨주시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네.
근데 되게 예뻐요 이거. 요즘 스타일, 엠지 스타일.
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팔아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할, 그렇게 팔 거냐고요, 우리가 지금.
이렇게 파는 거죠. 이거 모자랑 같이 세트로.
대표님 왜 모델로 안 선정되는지 알지, 알죠?
몰라요.